사랑하면 쉽게 빠지는 오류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과대평가예요. 과대평가. 스피노자라는 철학자는 사랑하면 그 사람을 정당한 것 이상으로 평가한다 했습니다. 사랑에 빠지면 실제보다 그 사람을 훨씬 더 높게 이 평가를 하는 것이죠. 저희 아버지가 예준이에게 그렇습니다. 예준이가 인사를 분명히 안 했는데도 아이고 너는 그렇게 인사도 잘하냐. 어? 예배 때 막 떼쓰고 장난을 쳐도 이쁘다고 말을 너무 잘 듣는다 막 그러세요. 물론 좀 뭐 반어법 같기도 하지만 사랑하면 실제보다 과한 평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고슴도치도 자기 새끼 털은 보드랍다 한다 하지 않습니까? 배우자가 좀 뚱뚱해도 야, 참 우리 남편은 푸근하고 그냥 편안해. 아, 소심해도 세심하다고 하고 우유부단해가지고 답답한데도 사람이 부드럽고 참 착하다. 제3자가 봤을 때는 뭐 어처구니 없는 평가죠. 강신주 교수는 사랑에 빠져 있는 것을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이 과대평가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는가는 내가 이 사람을 얼마나 과대평가하고 있는가를 보면 알 수 있는 것이죠. 만약에 내가 내 사랑하는 사람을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있다. 그러면 조금 사랑이 식었다는 거예요. 뚱뚱한 것이 좀 부끄럽고 우유부단한 것이 좀 답답하고 소심한 것이 짜증나기 시작하면은 그만큼 사랑이 식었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이 뭐 배우자나 자녀들, 교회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얘기하는데 고개가 막 끄덕여주고 긍정을 한다면은 사랑이 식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과대평가하는 것을 삼자가 봤을 때 어처구니 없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한편으로는 또 부러워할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랑에 빠진 것보다 더 행복한 것은 없기 때문이지요. 사랑하면 과대평가해요. 우리 이은진 사모가 저는 세상에서 제일 이쁜 것 같습니다. 과대평가. 저희 어머니가 예배를 보고 계시기 때문에 두 번째는 저희 어머니, 세 번째는 장모님, 그리고 네 번째가 우리 아쉽지만은 황충자 권사님. 아드님한테는 가장 예쁘실 테니까요. 오늘 본문에 예루살렘의 이 나귀를 타고 예수님께서 입성을 하십니다. 그때가 유월절 절기였지요. 이 유월절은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던 절기였습니다. 출애굽을 기념하는 이 독립기념일 같은 날이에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지요. 그런데 그때는 이 로마가 지배하던 때 아닙니까? 이 가끔 유대 민족주의자들이 이 혁명, 민란을 일으켰는데 그때가 늘 이 유월절을 전후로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긴장이 돼요. 그래서 그 근처에다가 군대까지 다 항상 포진해 놓습니다. 유월절에는. 그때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입성을 하시는 겁니다. 이 예수님의 소문이 유대에 다 퍼졌잖아요. 죽은 자도 살리시고 눈먼 자도 눈뜨게 하신다더라. 오병이어 물고기 2마리랑 보리떡 5개로 5,000명 먹이셨을 때는 저분이 진짜 능력 있는 메시아구나, 왕으로 모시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저분이 메시아구나. 저 로마 놈들 다 때려잡고 우리를 다윗 왕의 영광 때 그때로 회복시킬 메시아다. 그러고 흥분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난리가 난 겁니다. 우리 본문 말씀 8절로 9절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옷을 벗어놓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깔고, 이 종려나무 가지는 유대 민족주의를 상징해요. 우리식으로 따지면 뭐 태극기 같은 거예요. 태극기 부대 얼마나 살벌해요. 옷을 바닥에 까는 것은 이스라엘의 이 폭군 왕 아합 왕을 대항해서 예후가 혁명을 일으켰을 때 예후가 왕이다 하면서 옷을 깔았던 것을 연상시키는 거예요. 호산나는 무슨 뜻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소서. 지금 뭐 태극기 막 흔들면서 그냥 난리를 치고 있으니까 그걸 지켜보던 사람들이 다 긴장한 거예요. 이거 뭔 일 나겠구나, 뭔 일 나겠어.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저 사람들 좀 조용히 좀 시켜요. 예수님한테 막 뭐라 그래요. 예수님께서 저들을 조용히 시키면 돌들이 찬양할 것이다 말씀하셨죠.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본문 말씀 11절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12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예수님께서 성전을 한번 쭉 둘러보세요. 뭘 하셨을까요? 쭉 둘러보시고 무엇을 보셨는지는 왜 오셨는지를 보면 알 수 있죠. 주님이 이곳에 왜 오셨습니까? 십자가를 지러 오신 것이죠. 죽으러 오신 거예요. 아마 당신께서 받아야 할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미리 보셨을 것 같아요. 쭉 둘러보시면서. 그러니까 사실 지금 저들의 호산나 찬송 소리는 사실 장송곡과 같은 거죠. 어이구 어이구, 아니, 죽으러 가시는 길이니까요. 그런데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슬퍼 보이지가 않아요. 아니, 오히려 행복해 보이시죠.
죽으러 가시는데 왜 행복하십니까? 그 죽음이 우리를 살리는 죽음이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를 대신한 죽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장송곡이 울려 퍼지는 상황 속에서 그들을 보시며 그래, 내가 너희들을 위해 죽으러 왔다. 내가 너희를 구원하러 왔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것이죠. 그래서 윤동주 시인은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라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괴로우시지만 또한 행복해 하십니다. 저들의 찬송소리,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 소리는 그들이 기대하고 있던 메시아는 이 정치적이고 세속적인 메시아였어요. 혁명을 일으키는. 그런데 예수님은 얼마 뒤에 죄인의 모습으로 이 재판장에 서십니다. 뺨을 맞고 모욕을 당하고 채찍질을 당해도 저항하지 않고 가만히 계시는 거예요. 아, 혁명가를 원했는데 저게 뭐야? 저 가짜잖아 저거. 능력 있다며 능력 다 어디 갔어? 뭐 하는 거야? 사람을 잘못 봤구만. 저거 십자가에 못 박아. 못 박아 소리칩니다. 누가복음 23장 21절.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예수님께서 지금 저들의 이 호산나 찬송 소리가 저 소리로 바뀔 줄 모르셨을까요? 아셨죠. 당연히 아셨죠. 그런데도 그들의 찬송 소리를 기뻐하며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저 환호가 분노와 원망으로 바뀔 걸 다 아시면서도 기뻐하실 수 있어요. 어떻게 그럴까요? 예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과대평가하시는 것 같아요. 저들이 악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약해서 그러는 거라고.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시면서도 아버지, 저들을 좀 용서해 줘요. 알지 못해서 그러는 거예요. 저들은 저들이 하는 짓이 뭔지 몰라요. 알지 못해서 그런 걸 거라고. 알면 안 그럴 거라고. 과대평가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베드로가 당신을 배신할 걸 다 아시면서도 베드로를 품어주시죠. 아유, 베드로가 너무 무서워서 그런 거라고. 너무 두려워가지고 그냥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한 거라고.
주님이 저를 얼마나 과대평가하셨는지 저를 목사로 세워주셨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과대평가하셨는지 아들 예수를 내어주시며 우리를 구원해 주셨죠. 그래서 우리를 예수짜리 인생이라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과대평가를 하세요? 우리를 위해 죽으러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왜 행복해 보이나요? 사랑에 빠진 사람보다 행복한 사람이 없기 때문이죠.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그 사랑에 빠져서 행복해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의 눈먼 주님이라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런 사랑을 받고 있는 자들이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를 행복한 사람이라 합니다. 신명기 33장 29절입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문제가 있지요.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과대평가하시며 사랑하시는데 우리는 어떤가? 물론 주님은 평가의 대상이 아니죠. 과대평가를 할 수가 없어요. 완벽한, 완전한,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완전한 하나님을 과소평가를 하고 있지는 않은가? 기도를 과소평가해가지고 아이고 뭐 기도한다고 되겠어? 기도를 멀리하고 있지는 않은가? 말씀의 능력을 과소평가해서 말씀을 멀리하고 있지는 않은가? 오히려 이 돈과 인기, 이 명예를 과대평가하고 그것을 쫓고 있지는 않은가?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보다 이 세상 풍조를 따라 사는 것이 더 효율적으로 보이고 이성적으로 보여서 그것을 쫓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의 가장 강력한 증거가 이 과대평가라 그랬죠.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어주시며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예수짜리 인생. 우리를 그렇게 과대평가하셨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님은 과대평가하실 수 없는 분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그분을 찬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주님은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십니다. 아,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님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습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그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다 기록할 수 없습니다. 찬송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찬송을 드리고 있는가? 혹시 세상은 과대평가하고 주님은 과소평가하고 있었다면은 이 고난주간 주님을 향한 우리들의 사랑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과 기도와 찬송, 이 전도, 나눔을 과소평가하고 있었다고 한다면 예배의 기쁨과 말씀의 감동, 이 나눔의 행복을 회복하는 고난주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에 빠진 자보다 행복한 사람이 없습니다. 주님과 사랑에 빠진 사람보다 행복한 사람은 없지요. 우리 행복한 교회가 주님과 사랑에 빠져 참 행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